이거 어디야, 어디야?
자, 너에게 선택은 없어. 얼른 달려. 왼쪽, 오른쪽, 왼쪽, 빨리, 빨리, 빨리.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아!
아!
가가, 백앤아 가!
백현!
아름이에요!
아름아, 너 달리기 잘해?
아, 당연하지. 나 오십 미터 일 초 안에 가.
일 초?
응.
어, 겁나 막 뺐네.
아.
자, 오늘 할 타워는 바로 그런 스피드가 필요한 타워야.
오! 내가 일 등 하겠군.
이거 빨리 안 가면 빨리 사라진대.
그럼 한번 가볼까?
어디부터 사라지는 거야? 안 사라지는데?
응? 와, 사라지잖아!
와! 뒤에 사라진다, 아름아. 빨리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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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뛰어!
그럼 이거 한번 떨어지면 끝나는 거야?
헐, 다시 해야 돼?
와! 아, 깜짝이야.
어, 제일 무서워. 태초 타워, 태초 타워. 어, 야, 뒤에 점점 빨라지는 것 같아.
어, 세이브.
사라지는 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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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진짜 뭐해? 야, 이거 기다릴 수가 없는데?
어, 오빠, 오빠 기다려. 왜 오빠 혼자 가?
어? 야, 이거 어떻게 기다리는데?
빨리, 빨리 기다려.
사라지는데?
와, 오빠 진짜 초심 잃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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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옛날에 기다려주기도 했는데 이젠 기다려주지도 않네.
응, 안 기다려, 안 기다려주는 게 내 초심이야.
아,
야, 잠깐, 이거 안 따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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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요, 요, 딱 이렇게 여기까지 가면은 안 없어지겠지?
에, 오빠 저기까지 갔네?
야, 어쩔 수가 없어. 야, 좀 잘 좀 해봐.
아, 알았어. 기다려봐. 금방 갑니다요. 뭐가 힘들다고.
존나 못하는 게 무슨 뭐가 힘들다고.
나 완전 잘하거든. 나 이제 떨어지면 나 이제 오빠다.
뭐야, 초고수가 떨어지는데 초고수가 되겠다는 거야?
아, 뭔 소리야. 오빠 무슨 초고수야. 와! 이거는 연습에 불과해?
와, 뭐야. 더 이제 빨리 어, 사라진다 이거지?
오, 오, 오.
우리가 엄청나게 마음을 맞게 해서 같은 속도로 가야 돼. 타이밍에 맞춰 빨리 달려.
아, 아, 빨리 달려, 빨리 달려.
어, 야, 아, 아, 빨리 달려, 달려, 달려.
<laughs> 저 먼저 갑니다.
회아리 점프, 회아리 점프.
어,
오, 이거 사다리도 없어져.
그냥 다 사라지는데?
오, 이거 어떻게 가냐, 나중에? 아, 나도 달리기 좀 했다고, 왕년에는.
내가 일바로 가야겠다.
아!
떨어져라, 오빠 떨어져라, 떨어져라요.
오, 안 떨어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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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질 뻔, 떨어질 뻔.
오. 아, 렉 걸리지 마세요, 제발요.
아, 저리 가.
아, 빨리 좀.
오!
와, 세이브!
갈 길이 멀어?
아직 이 정도의 속도로는 우리를 따라잡을 수 없어.
아, 땀난다, 땀나. 진짜.
어휴, 어휴, 어휴.
하.
이제 빨라질 것 같은데 뒤에 봐봐, 아름아.
어디? 어, 그러네, 벌써 사라졌네.
어때?
아, 아, 어, 아, 그래서 오빠가 먼저 가는데.
어, 어때, 어때? 빨라졌어? 아, 아름이 던지고.
아!
아, 진짜 뭐해? 어, 잠깐만. 너에게 선택 어디 있어?
아!
없어. 아, 빨리 달려! 아, 진짜 아름이 때문에. 어.
어, 뭐야, 오빠 왜 죽었어?
알키를 눌렀기 때문이지.
오.
그래도 세이브가 있네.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자, 이번, 아,
아, 진짜 뭐해? 아, 같이 가야 된다고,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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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어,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오케이, 오케이.
우리 완전 협동심으로 가야 되네, 여기.
협동심이요? 우리에게 없는 거 그것. 협동심!
자, 여기 어디야, 어디야, 여기 어디야, 어디야.
자, 너에게 선택은 없어. 얼른 달려. 왼쪽, 오른쪽, 왼쪽, 빨리, 빨리, 빨리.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아!
아!
야, 같이 가야 돼!
빨리 와, 오빠.
거기 멈춰!
알겠어, 멈출게. 자, 빨리 와.
오케이.
왼쪽 했으니까 이건 오른쪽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각이다. 자, 오른쪽, 인생 오른쪽!
오케이. 오른, 이제 오른쪽! 오, 오, 없어진다. 아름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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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얘 이거 못 가는데? 이거 두 명이서 절대 못 가는데?
와. 야, 이거 어렵다.
왔어.
까!
어, 뭐야, 뭐야.
오, 이건 안 사라지네. 아, 이건 안 사라지네, 발판은.
아, 그치. 근데 움직이면 이렇게. 어, 어, 됐다, 됐다.
어! 어, 발판까지 사라졌으면 진짜, 와, 엄청나게 어려울 뻔했는데. 안 돼! 발판 사라지고 있어! 안 돼! 안 돼! 야! 너 때문에 나 죽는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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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으아! 야!
안 죽었어? 오, 꽤 하는데! 응, 죽어라, 응, 죽어라, 응, 죽어라, 응, 자, 응, 자.
어, 아, 야, 야, 으아, 으아!
아!
승리했다.
이제 시작인걸?
이제 시작인걸?
나 먼저 간다.
헐. 뭘 너 먼저 가요? 같이 가야지.
어, 어, 같이 가! 아, 뭐야!
빨리 와.
왜 먼저 가는데! 아, 아, 같이 가!
아, 빨리 와.
잠깐! 와!
아, 빨리 오라고.
아, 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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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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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하, 아, 뭐야, 빨리 안 가고.
아! 오빠도 떨어져!
아, 왜? 아.
아,
와! 와! 아, 열받네. 아, 또 여기서부터 시작이잖아.
오빠 왜 죽었어?
아, 네가 R키 눌렀잖아.
이거 잘 가보자, 오빠.
자, 여러분들 저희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이번엔 진짜 진지하게 가보는 거예요.
어, 진짜 진지하게.
아, 진짜 진지하게 가자!
웃음기 싹 빼고 아주 그냥.
오케이, 오케이. 웃음기 싹 빼.
어.
자, 점프! 자!
완전 집중이다, 지금.
어, 완전 집중, 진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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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아, 같이 가! 왜 혼자.
아, 빨리 따라와! 빨리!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 오빠 나 죽을 것 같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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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너무 빨리 사라지잖아!
야! 짜!
이거 할 수 있어?
짜! 어, 이거.
야!
아, 세이브!
야! 이제 받았다고?
아니? 가자.
어, 그래.
쉬지 마! 어, 이제, 이제 빨리 사라지는 것 같아.
어, 더, 더 빨리 사라져.
어, 점프.
좋았어, 좋았어.
정말 땀을 주는구나.
아, 여기 머리 간지러운데 못 긁겠어.
아, 긁을 시간이 어딨어.
빨리 대신 긁어줘, 오빠, 빨리.
아, 발, 발로 좀 긁어줄까?
어, 아, 무슨 말이야. 냄새나게. 여기 뭐야.
너에게 선택은 없어! 이제 왼쪽!
이거 왼쪽. 와!
어! 어, 아름아, 너 짝이다.
이제 왼쪽. 어, 역시. 이제 좀 어려울 거야.
아니, 지금도 어려웠는데요?
아, 아, 아.
아.
하차. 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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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
아니, 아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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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맞아, 잠깐만.
어, 여.
세이브 있었나? 어이?
아.
멍 때리고 그냥 구경하고 있었어. 아이.
아, 뭐 빨리 와야지.
그러니까. 아이.
아, 백현서도 뛰어오고 있습니다. 과연 한 번에 올 수 있을 것인가?
네. 겁나 빠르게 뛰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 혼자 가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여기서 떨어지면 아름이.
아, 그럴 수 없지.
아, 뭐 왔다.
Yes. 오케이.
자, 한 번에 하나, 둘, 셋.
자. 자.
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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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 아, 오빠 같이 가. 왜 먼저 가? 아, 아니야! 오빠 같이 가. 오빠!
어, 어. 왔니? 아, 진짜 겁나 못하네. 아, 같이 왔어야지.
아. <laughs> 오빠랑 같이 하는 게 아니었어. 자, 하나, 둘, 시작.
어.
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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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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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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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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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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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떨어지겠다. 아,
아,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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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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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기다려, 나 기다려.
오, 오, 어, 어, 꼈어요, 꼈어요.
꼈다, 꼈다, 꼈다. 오빠, 오, 오, 오빠, 빨리, 빨리, 빨리.
자, 이거 어떻게, 어떻게, 아!
아, 뭐야? 아. 와, 나 왔다. 네.
아, 저기서 꼈으면 어떻게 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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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우와.
뭐지, 아름이 떨어지는 소리가 났는데. 아, 진짜 쟤랑 진짜 같이 못 올라가겠네.
아, 진짜 오빠. 완전 구멍이다, 구멍이야.
아, 극혐스네, 극혐스. 저기만 좀 따로 올라가자, 그러면.
그래, 오케이, 좋아. 어, 됐다.
왔군. 나 먼저 갈 테니까 네가 뒤따라. 아, 진짜!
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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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뭐해! 아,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laughs> 오빠, 오빠 떨어지기만 해봐.
아이.
오빠 옷 다 찢어버린다.
아,
<laughs> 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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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어, 안 떨어져, 안 떨어져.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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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여기 가만히 있을 수 있는 데가 없는데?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내 뒤 잘 따라오고 있어?
달려! 어, 알아, 달려!
아, 오빠 나 피도 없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을 것 같아. 어떡해, 어떡해. 어, 여기 다행이다. 여기 다행이다. 안 없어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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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laughs> 야, 제발, 줄 수 있나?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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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나 먼저 간다, 그러면.
그래, 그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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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 아!
오케이. 나만 믿어. 아름이만 믿어. 아름이만 믿어. 빠따삐야, 빠따삐야.
점프 계속 누르면서 가야 돼, 이거.
오빠, 이 쉬운 걸 여기서 떨어졌단 말이야?
아,
어, 오빠, 나 먼저 가 있을게. 오빠, 빨리 와.
어디까지 가야 된다고?
너무 멈추. 아, 됐다!
아, 어, 오케이. 오, 거기까지 갔어?
어.
오, 대단한데?
역시 아름이는 천재였다. 계속 점프하면 쉬워.
오케이, 오케이. 계속 점프만 하면 되잖아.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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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잘하는데?
고!
아, 뭐야, 왜?
아, 뭐야! 아, 진짜!
아, 진짜 왜 저래?
아, 저 왜 저래, 진짜?
어, 진짜 못한다.
아, 진짜. 내 손에 화나네, 진짜.
아.
아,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오, 여기까지 왔네?
오, 여기까지 왔네? 가자, 아름아!
아, 뭐야, 엄마 같이 가! 아!
아! 뭐지?
진짜 어려운데?
뭐야, 여기?
아, 이거 밟고 가야 되나 봐.
뭐야?
빠빠빠빠빠빠.
아!
나?
하나, 둘, 셋!
따다다다다다!
바바바바바바! 짜!
빠라바라빠! 뭘 다 꺾어!
짜! 짜! 꺾어, 꺾어! 점프해, 점프!
그다음 왼쪽으로 꺾어, 꺾어, 꺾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배치기!
와, 이거 진짜 어렵다.
너도 떨어졌어?
응.
가자, 하나, 둘, 셋.
둘, 셋. 따라다.
짜!
뛰어. 다 왼쪽으로 꺾어.
오케이, 오케이.
꺾어.
인아웃, 인아웃. 짜, 짜. 인코스, 인코스.
어, 인코스, 인코스. 여기서 바로 점프해야 돼.
짜, 짜!
아, 아, 오빠 왜 떨어졌어?
아, 난 배치기 선수인가 봐.
야!
아니, 다 갔어?
어, 나 가졌어.
와, 너 진짜 잘한다.
나 이제 아름 누나라 불러라.
아, 아름 누나!
<laughs>
너 좀 잘하는데?
오케이.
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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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빵빵 빵! 가자!
아! 회오리 점프, 회오리 점프! 와! 이거 어려운데?
그니까 회오리 점프가 너무 높게 되는데? 어, 하지만 아름이는 아직 떨어지지 않았다.
어.
에 떨어지기.
아, 바로 떨어져 버리기. 와, 이거 어렵잖아.
자, one, two, three, four, 출발!
자, 자.
와, 이거 진짜 너무 어려운데? 깰 수 있나?
으, 아.
아, 뭐 같이 갈래야 같이 갈 수가 없네, 진짜.
아, 왜 이렇게 어렵냐?
와, 이거 어렵다.
야, 많이 왔다, 많이 왔다.
아, 짜증나! 오빠 때문이야!
뭘 나 때문이야. 지가 못해놓고서.
오빠 벌써 거기까지 갔어?
그래. 야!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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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끝인 줄 알았지?
아, 뭐야. 끝이 아니었어?
삐용, 빠용, 빠용.
짜! 짜!
아, 진짜 겁나 무서워.
나 갈 거야.
뭐야, 오빠 거기까지 갔어?
그래.
<laughs> 오빠 색 그 자, 그 자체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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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난, 나는 잘할 수 있어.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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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끝이 아니네?
뭔데, 뭔데, 뭐 나왔는데?
빨리 와봐.
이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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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아직 개발 중인가 봐.
아,
극한의 점프! 오케이!
오! 아, 드르르.
짠!
아, 여긴 안 없어지네?
아! 어, 여기까지 아직 개발 중인 그런 점프맵이었습니다.
아, 아, 우리는 깼다, 깼다.
어. 아, 그래도 우리 깼어, 깼어, 아름아.
아, 꿀잼이었다.
아, 저 꿀잼이었다. 와, 이런 타워 정말 재밌네.
오빠랑은 이런 게임을 하면 안 돼.
정말 너랑은 이런 게임은 다시는 안 해. 자, 오늘도 이렇게 점프맵을 해보았습니다. 정말 재밌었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언제나 더 재밌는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까지.